자, 샴페인을 터뜨리겠습니다. 프리미어 폭스가 곧 오픈하게 되는데요. 저희들이 먼저 와서 한번 모델들과 함께 즐겨보겠습니다. 우리 캡틴 웨이터가 샴페인 터뜨렸습니다. 너무 많이 준다. 건데 건데.
아니, 술도 안 먹는 사람한테 마주면 어떻게 사는 거야 도대체? 외식이 실패하면 용서가 안 될 건데.
자, 오랜만에 프리미어 폭스를 보니까 너무 좋네요. 이거 만들어 놓고 팬데믹 와가지고 참 가슴 아픈 곳이기도 한데요. 멋진 모델들과 멋진 친구들과 한잔할 수 있어서 그거면 된 거 아닐까요? Stand up, stand up for the Premier Fox and then Fox Girls. Fox Girls. Fox Girls. Cheers. Yeah. Cheers. Cheers. 아, no.
Nobody but you. Nobody. Nobody. Nobody, nobody but you. Let's go. Hey. Hey. Come on.
Show your ass! 자, 저희 폭스걸 어떤가요? 모두 하나하나 개성있게 생겨서 참 예쁘게 생겼죠? 이제 프리미어 폭스로 놀러 오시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보셨죠? 패션쇼에서 봤던 그 아이들이 그대로 프리미어 폭스에서 일하게 됩니다. 프리미어 폭스는 유명 신곡 있는 걸로 가져다 놓았습니다. 자, 쭉 인테리어를 보셔도 새롭게 인테리어 되고 인테리어가 가장 잘 돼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나하나 테이블까지도 디테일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소파도 한국에서 직수입해서 가져온 소파입니다.
21. Pwede mag-video kami?
섹시 보이!
Vlog? Ha?